소개를 하자면은 뭐 저는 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데요. MARVEL and DC 아티스트, 그리고 캐릭터, 게임, 컨셉 아티스트. 일단은 그냥 한마디로 하면 그냥 그림쟁이죠. 그냥 그림 그리는 사람입니다. 네. 미국 COMICS 시장 작업하고 있고, 뭐 주로 커버 일러스트를 맡고 있죠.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건 Marvel Tales라는 시리즈가 있어요. 그 열두 권짜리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시리즈로 다 하고 있고요. 지금 닥터 스트레인지, 그리고 카니지, 헐크도 하나 있고, 블랙팬서 있고, DC 같은 경우는 지금 DCeased라는 좀비 비슷한 그런 시리즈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제가 일 권부터 끝까지 다, 다 맡아서 하고 있어서 그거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플래시 포워드라는 또 다른 여섯 권짜리 시리즈가 있어요. 그것도 전권 다 맡아서 하고 있고요. 맨 처음에 이천십이 년부터 제가 그 MARVEL 일을 시작 계약을 했었는데요. 어벤져스 어셈블이라는 커버 일러스트를 먼저 했었어요. 그리고 뭐 에이지 오브 울트론이라는 그 영화 이름도 다른 게 있는데 거기에 대한 커버를 했었고, 그 스칼렛 스파이더라는 원고 작업을 먼저 했죠. 원고 같은 경우는 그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쉽지 않은 작업이에요. 왜냐하면 적게는 스무 페이지에서 스물두 페이지, 이십이 페이지인데 그 컷으로 따지면은 거의 한 백오십 컷 정도는 최소 나올 거예요. 제가 원고를 한다고 해서 퀄리티를 낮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대한 훈련을 많이 했죠. 속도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많이 연습을 했어요. 집중 안 될 때는 계속 통화하면서 해요. 나는 가만히 있어도 손은 계속 그리니까 한 세 시간 통화하면 그림 끝나 있고.
그럼 집중이 되세요? 통화를 하느라
아, 전 엄청 많이 합니다. 저는. 저 뉴스 보면서 통화하면서 맥주 먹으면서 그림을 다 할 수 있어요. 제가 원고 쪽도 뜻이 있고 언젠가는 할 생각은 있지만, 아, 시간적으로든 그 원고는 못하겠다 해가지고 이 COMICS 커버 쪽으로만 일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해외 컨벤션에 가서 팬분들 만나고 그 사인회와 함께 개인적인 그 customer들이 요청하는 그 그림에 대한 니즈를 예, 충족시켜주는 쪽으로 그렇게 COMICS 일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그린 캐릭터는 뭔가요?
SPIder MAN 진짜 많이 그렸어요. SPIder MAN.
가장 작업하기 까다로운 캐릭터.
아이언맨.
아니.
네. 반딱반딱하게 해야 돼서. 저 같은 경우는 그, 그 나무 깎듯이 그리라거든요. 나무 깎듯이. 근데 기계류 같은 경우는 깎으면 티가 나요. 처음에 갈 때 쉥 갈아야지, 기계라서 조금만 찌그러지면은 분명히 티가 나요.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 그리기 번거로운 게 별로 어렵진 않은데 아이언맨. 전 어렸을 때부터 만화 엄청 좋아해서 엄청 많이 그렸어요, 만화를. 중학교 때 어떤 그래픽 노블 봤는데 SPIder MAN 그래픽 노블이었거든요. 그 느낌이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그러다가 고사, 고삼 때 제가 입시학원 다녔는데 거기 가니까 그게 있더라고요. 그 히어로 만화책이 있더라고. 그게 누구였냐면 라, 알렉스 로스였어요.
지금도 알렉스 로스는 끝이에요, 끝. 그냥 끝에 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냥. 퀄리티, 연출, 막 미쳤죠. 아, 또 소름 돋네 또. 저는 그런 걸 좋아해요. 연출, 연출 잘하는 걸 좋아해요. 똑같은 동작, 똑같은 것도 어떤 빛을 쓰고 어떤 컷구성과 어떤 그 흐름으로서 이, 이 내용을 전달시키느냐. 그리고 스토리, 스토리. 캐릭터 한 명이 서 있더라도 그 캐릭터가 사연이 느껴지든지 얼굴의 상처, 피부의 색깔, 뭐 머리, 머리의 형태, 뭐 오브젝트, 거기에 다 그 인물의 메시지가 있을 거거든요. 저는 막 이게 때려 부시고 막, 막 연겨 붙어서 싸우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사실 더 좋아하는 건 일상적인 거. 뭐 누워서 잔다거나, 아니면 뭐 가위바위보 한다거나, 아니면 뭐 체스를 둔다거나, 아니면 뭐 제가 좋아하는 게 햄버거 먹고 있는 거. 일상적인 그림이 훨씬 더 그리기 재밌고요. 몰입도 더 잘 되고요.
나도 모르게 이 포즈를 그리게 된다더라 하는 뭐 그런 것들이 있나요? 포즈?
겁나 많아요, 진짜. 그것도 한동안 고민될 때가 있었어요. 왜냐면 애지간한 거 다 그려봐서 그릴 포즈가 없더라고. 제가 예전에 취미로, 그리고 제 캐릭터 연습할 겸 다 하루에 한 개씩 그리던 때가 있었어요. 그럼 다 스탠딩이잖아요, 사실. 근데 괜찮아. 그 캐릭터에 집중해서 그리면 이 캐릭터가 포즈 취하, 취한 포즈와 이 캐릭터가 취한 포즈는 다를 수 있어요. 전 그림 잘 그린다고 생각 안 해요, 진짜 솔직히. 저보다 잘 그린 사람은 세고 셌어요. 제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아직 더 발전해야겠지만 제 그림인 건 알아보거든요, 사람들이. 헐크 백 장 깔아놔도 이거 내 이인혁 헐크라는 거 알아볼 수 있게 하면 성공한 거다 라고 해서 거기에 한 몇 년 썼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히어로가 있으신가요?
그럼 뭐 일단은 많아요. 전 SPIDER MAN 좋아하죠, SPIDER MAN. 근데 전 고독하고 우울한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울버린, 능력적으로 좋아하는 거, 헐크. 아, 하나 favorite 고르라고 하면은 그냥 데드풀을 고-, 고를 거야, 아마. 왜 그러냐면 대리 그리기가 제일 쉬워요. 아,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전 불사 캐릭터 좋아해요. 안 죽는 캐릭터. 저는 오래 사는 게 목표거든요. 제 플랜이 완성되려면 전 백 살까지 살아야 돼요. 백 살이 돼서 생을 마감하기 전, 전에는 일단은 아트 북을 내야 되고요. 그 그래픽 노블 만들 거예요. 개인 그래픽 노블.
그럼 최종 목적이 아까 코믹스라고.
아, 이건, 이거는 그냥 비밀이에요, 저는.
아, 비밀이에요?
이거는. 예. 안 알려줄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알게 되겠죠.
그럼요, 그럼요. 만약에 되면 알겠죠. 안 되면 쪽팔리니까. <laughs> 없었다고 그래야지.